강시만 선생에 관한 찬양문 2 이자강공포장 외 청금의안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강시만 선생은 임진왜란 때 의병장 강항 선생의 아들로서 선친께서 임진왜란 때에 일본에 납치되어 온갖 고초를 겪으면서 또 현지에서 성리학을 전하고 그 제자의 도움을 받아 고국에 돌아오게 된 구사일생의 처연한 사연을 누구보다 뼈저리게 전해 들었을 것입니다. 1929년이라는 시대적 배경에는 1592년 임진왜란이라는 외세로부터 민족이 침탈당한 압제와 굴욕의 아픔이 또다시 1905년 을사늑약에 의해 한일합방이라는 일제강점기를 겪으면서도 결코 말살되지 않은 민족 혼으로 일제군국주의의 야만성을 통문 형식을 빌어 준엄히 꾸짖고자 함이었습니다. 강시만 선생의 사례뿐만 아니라 강호유연이나 열녀오륜 행실에 관한 사례를 들어 현창하고자 한 점이 이면에는 비록 조선 왕조가 무너지고 나라를 잃은 참담함 속에서도 문화한 민족으로서 야만을 대하는 떳떳함과 다가오는 회광의 빗줄기를 의심치 않았던 의연함이 엿보인다 할 것입니다. 당시 우리의 정신세계는 충효로서 기강을 세우고 사유, 예의 염치로서 국정운영의 틀 속에서 높은 수준의 문화국민으로서 자긍심이 여전히 남아있던 시기였으니 달리 광복운동의 면면에서도 절절히 배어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여유와 당당함은 어디서 어떠한 것의 원인이 되었는지 아마도 몽골의 정벌 전쟁사와나 호족의 중국 왕조사와 같은 전례에서도 반추해 볼만한 연유를 찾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무력으로 침략하여 땅을 지배한들 문화에서 지배하지는 못하는 법입니다. 미개하고 탐욕에 눈먼 침략자들이 일시적으로 무력으로 지배한다고 할지라도 궁극에는 피지배 민족의 우수한 문화에 예속되어 흡수되거나 도태되어 사라져간 역사를 말합니다. 무력에는 무력으로 항쟁하면서도 한편에서는 그 무력 침략자들을 꾸짖고 교화시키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이 없지 않았음을 생각하니 궁극에는 우리의 면면한 역사가 이어진 이면에는 우수한 문화민족으로서의 저력이 아니라 어찌 말할 수 있습니까?
살펴보건대 청금의안 찬양문을 보면 통문으로서 1929년 소화 4년의 배경이나 임진왜란 때의 침략한 그 근성 또한 암시적으로 지적을 하며 소화 4년 즉 19년째의 영토를 침략하여 잠시적으로 나라를 빼앗았으나 우리 조선을 충효사상의 나라로서 도의가 살아있기에 절대 굴복하지 않을 것이며 우리의 건재함으로서 굳건함을 바탕으로 내려오고 있는 충효의 마음으로 뭉쳐 그 도의가 살아있기에 나라를 되찾는다는 다짐으로서 일본인들 모르게 통문으로서 굳건한 다짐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앞으로 후세에게 굳건함의 마음의 교훈으로서 중요한 세 권의 책을 문화적 가치로서 발치를 합니다. 감사합니다.